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벌써 두 번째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오늘 꼭 전해드려야 될 소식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뮤지컬 배우 출신인 트롯 가수 신인선 씨가 동료 뮤지컬 배우이자 미스터트롯 마스터로 참여한 김준수 씨와 준결승 무대에서 함께 선 영탁 씨를 두고 한 우정 테스트에서 임영웅 씨를 선택을 했습니다. 신인선 씨는 뮤지컬 배우 동기이자 미스터트롯 마스터로 출연한 김준수 씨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김준수가 자신을 마스터가 아닌 친구로 불러달라고 했다며 미스터트롯으로 돈독해진 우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미스터트롯 준결승에서 경연을 펼친 영탁 씨와 마스터로 참여한 김준수 씨를 두고 우정 테스트를 했는데요. 신인선 씨는 임영웅 씨를 선택하는 센스를 보여 웃음을 안겨줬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말 많은 임영웅 씨의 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셨는데요. 임영웅 씨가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에 뜨며 정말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스타팬투표 더킹 어플리케이션에서 트롯스타 1위를 한 가수에게 주어지는 이벤트 중 하나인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 특전에서 임영웅 씨가 1위를 한 바 있습니다. 이에 지난 30일에는 임영웅 씨의 광고 영상이 뉴욕 타임스퀘어에 송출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뒤에 사진이 보이실 것 같습니다. 저기에 임영웅 씨가 정말 대문짝만하게 엄청나게 크게 보이실 겁니다. 뉴욕 맨하탄 톰슨 로이터 빌딩 전광판에 임영웅 씨의 아주 멋진 이 모습이 뜨며 현재 팬들의 반응은 아주 폭발적입니다. 이젠 뉴욕까지 진출을 하게 된 임영웅 씨의 모습입니다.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임영웅 씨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전광판이 아닌 무대로 한번 뉴욕 타임스퀘어에 공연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세계 최초로 삼바 뽕 파티를 개최해 커리큘럼 사상 최고조 흥뽕을 터뜨립니다. 오늘 밤 10시에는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출연하는 뽕숭아학당 8회가 방송이 되는데요. 이를 통해 트롯맨 F4는 트롯 황제 설운도 씨와 세정씨, 홍현희 씨와 함께 역대급 노래 수업을 펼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서 지난 방송분에서 나침반으로 화려하게 등장했던 설운도 씨는 교실을 옮긴 이후 암전된 무대 위에 다시 나타나 트롯맨 F4에게 사랑해요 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어 원점과 춘자야를 열창해 트롯맨 F4는 무한 앙콜을 외쳤는데요. 이후 설운도 씨는 지금 부른 곡들은 나의 자작곡이다 라며 무명 시절 히트곡을 못 받아 레코드 3000장을 들으며 홀로 음악 공부를 했던 비화를 밝혔습니다. 더불어 가수는 히트곡이 있어야 노후가 보장된다. 노후 대책을 세워라 라며 특별한 한 수를 공개해 트롯맨 F4에게 따끔한 경종을 울립니다. 또한 설운도 씨의 한 수를 들은 세정씨는 뽕끼를 한껏 끌어올려 삼바의 여인을 열창해 설운도 씨로부터 극찬까지 받는다고 하는데요. 세정씨는 본인이 픽한 트롯맨 F4 멤버와 삼바 숄더를 걸고 무아지경 삼바 댄스를 선보이는 등 쌍쌍 파티를 후끈하게 달굽니다. 이에 지난 짝꿍 쟁탈전에서 선택했던 이찬원 씨와의 삼바 듀엣을 선보였을지 궁금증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설운도 씨는 수억대에 이르는 5개의 초호화 수석을 공개하면서 이 수석에 모든 빛을 낸 사람이 우승자라며 수석 가요제를 개최합니다. 더불어 노래를 가장 잘한 우등생에겐 자작곡을 선물한다라는 설운도 씨의 자작곡 flex에 트롯맨 F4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라면서 야망을 드러냅니다. 이에 임영웅 씨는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깊이 있는 목소리로 소화하며 설운도 씨를 감동시키고 다이아몬드처럼 광채가 나고 퍼포먼스가 마음에 든다라며 극찬을 받는데요. 과연 설운도 씨로부터 어떠한 평가를 받았을지, 또한 자작곡을 선물 받게 될 주인공은 누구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설운도 씨가 임영웅 씨에게 곡을 주고 싶다는 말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이에 관하여 제작진 측에서는 트롯맨 F4는 히트곡 메이커인 설운도에게 신곡을 받기 위해 열정을 쏟아내며 역대급 무대들을 속출시켰다며 여학생 세정, 홍현희 씨와의 삼바 뽕파티와 경연을 방불케 한 수석 가요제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또한 뽕숭아학당에서는 임영웅 씨가 전광열 씨와는 특급 연기 콜라보, 박시후 씨와는 2020 더블루를 결성해 눈호강과 귀호강까지 모두 선사하는데요. 임영웅 씨는 바람과 구름과 비 촬영 현장으로 향하는 스쿨 뽕버스에서 즉석 상황극 크림빵의 찐 행복으로 연기 장인의 면모를 아낌없이 발휘한다고 합니다. 지난 방송분에서 트롯맨 F4는 전설의 연기반 졸업생 전광열 씨와 박시후 씨를 만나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 캐스팅 배역을 놓고 연기 오디션을 받은 후 각각 배역을 배정받았는데요. 이에 버스를 타고 촬영장으로 향하던 트롯맨 F4와 전광열 씨, 박시후 씨는 간식으로 크림빵을 받아 먹방을 펼칩니다. 더불어 원조 짤 생성 전문 배우인 전광열 씨로부터 전대미문 크림빵 짤 시범을 실물로 영접해 임영웅 씨는 탄성을 쏟아냅니다. 이에 영감을 받아 즉석 연기를 선보이게 되는데요. 임영웅 씨는 빵을 훔쳐 먹다 걸리는 재미있는 상황극 설정에 물오른 연기력을 더해 전광열 씨에게 극찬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어 크림빵으로 연기력을 인정받은 임영웅 씨는 무조건 저장을 부르는 또 다른 짤 생성에 도전을 합니다. 또한 박시후 씨와 함께 90년대 남성 듀오 가수 더블루의 그대와 함께를 열창하는데요. 두 사람이 결성한 2020 더 블루가 초특급 비주얼을 선사해 웅후 듀엣 무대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트롯맨 F4는 본격적으로 바람과 구름과 비 촬영에 나서는 모습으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트롯맨 F4는 긴장감이 역력한 표정으로 첫 드라마 현장에 진입해 역할에 맞춰 조선시대 의상으로 환복하고 사극 분장을 마친 이후 리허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바람과 구름과 비 감독은 임영웅 씨에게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무사의 상이라며 기대를 드러냅니다. 무사의 상, 멋있네요. 하지만 트롯맨 F4 중 한 명이 연기 구멍이라는 예상 밖 독설을 받으면서 현장은 충격에 휩싸이는데요. 과연 감독의 한마디에 연이은 NG를 발생시킨 트롯맨 F4는 누구일지, 트롯맨 F4는 무사히 생애 첫 사극 연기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증을 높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출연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8회는 바로 오늘 밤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이 출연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오는 2일 밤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행 크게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